예, 오늘 백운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삼양교에서 조금 내려와서 들머리를 찾았습니다. 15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야, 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 야, 계속 너덜길로 올라왔습니다. 이야, 잠시 물 한 모금 얼어 목을 축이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바람이 그래도 제법 붑니다. 예, 한번 봐보십시오. 예, 아직 완성되지 않는 돌탑도 군데군데 있습니다. 아, 정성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야. 자, 회원 여러분 한번 봐보십시오. 예, 바위를 뿌리를 두고 이렇게 자라는 소나무도 있습니다. 야, 정말 생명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야, 이 바위 틈에서 영양분을 섭취한다는 것이 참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아, 여기 보이네요. 백호바위가 보입니다. 백호바위. 이야, 이게 백호바위입니다. 백호바위. 아, <laughs> 제가 올라온 저기 제일농원 주차장이 보입니다. 삼양교가 보이고, 삼양교에서 제일농원 주차장에 주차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마침 케이블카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예, 얼음골 케이블카입니다. 얼음골 밀양 얼음골 케이블카입니다. 저 위에 보이는 곳이 천왕산입니다. 천왕산. 예. 야, 근데 구름이 가려가지고 시야가 확보가 제대로 되지 않네요. 근데 여기 근처에, 여기는 햇빛이 쫙 들어섰는데 반대편하고 완전히 한번 봐보십시오. 아, 여기는 얼마나 좋습니까? 아, 멋지다, 멋져. 바위 한번 봐보십시오. 이야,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까? 이야, 진짜 작품입니다, 작품. 백호바위가 유명하지만은, 예, 암벽 타시는 분들 훈련 장소입니다. 훈련. 여기서 훈련을 많이 한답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전문 암벽 타시는 분들과 같이 타야지 개인적으로 하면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여기가 백호바위, 예, 백호바위, 예, 입니다. 쭉 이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저기 길 옆에, 예, 음식 파는 음식점도 있고, 삼양마을, 예, 삼양마을이 보입니다. 예, 그럼 다시 올라가야지 우리는. 아이씨, 배도 고픈데 경치가 너무 좋아서 계속 찍고 있습니다. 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저만큼에서 고향의 흙냄새는 언제나 나를 부르네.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고향은 아늑한 엄마의 품이련가. 아, 먹구름 흰 구름 나를 두고 가네. 감사합니다. 산사랑 산악회 노래자랑을 시작합니다. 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전덕에서 다정한 친구들은 언제나 나를 부르네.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고향은 아늑한 엄마의 품이련가. 아, 먹구름이 구름 나를 두고 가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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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백운산 산행하면서 예, 한 곡 불렀습니다. 현열의 화이팅!
야, 하산길에 야, 밧줄 난코스가 있습니다. 와, 이거 돌아가는 길도 안 보이고, 하, 걱정입니다. 아, 백운산 난코스가 되겠습니다. 이 밧줄이 튼튼해야 되는데, 아, 이거 이런 난코스가 있네. 예, 참. <laughs> 이야, 씨. 이 다른 길을, 아, 할 수 없습니다. 이 난코스를 지금, 아, 위험 구간이네. 여기 철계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예, 관계자분들 좀 보시고, 여기는 좀 코스가 좀 난코스입니다.
그래도 멋진 산행이었습니다. 회원 여러분, 예, 즐거운 휴가 보내세요. 산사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